예, 오늘부터 이제 그 능이 산행 중입니다. 올해는 능이가 많이 늦은 그런 해라 지금은 좀 그 늦게 지금 그 산행 중입니다. 이렇게 산행 중인데, 예, 올해는 조금 지금 그 고도가 높은 고도보다는 중간 중하발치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줄눈이로 이렇게 보이죠? 예, 자, 이렇게 보입니다. 줄눈이로 이렇게 쭉 나오는데 아직은 어려요. 예, 이렇게 보이시죠? 예, 이렇게 능이는 이제 보기 시작합니다. 근데 고산지대는 능이가 느낌이 좀 안 좋습니다. 뭐 또 이 자연 환경은 또 어떻게 될지를 몰라요. 이 변수가 하도 많은 것이라 특히 이렇게 우기 이런 데는 굉장히 좀 그 포인트를 잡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이렇게 보입니다. 또 이렇게 주위를 보고 있는데, 이번에는 그 송이 나올 자리가 좀 보여서 여기도 지금 그 생자리인데, 이렇게 송이가 나와 있습니다. 멋지게 나와 있습니다. 와, 이쁩니다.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 예. 송이가 상당히 좀 큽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예, 예, 반갑습니다. 지금은 제가 패턴을 좀 바꿔가지고 지금 구강자리보다는 지금 생자리 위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예, 멋집니다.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 아이고, 안 빠지네. 와, 진짜 멋집니다. 예, 이 송이가 벌레는 좀 먹었지만 아주 멋집니다. 진짜 멋집니다. 고맙습니다. 더 주위를 보겠습니다. 달팽이. 예, 멋집니다. <laughs> 예, 또 주위를 보겠습니다. 또 이렇게 주위를 보고 있는데, 이렇게 송이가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예, 아직은 좀 작은데 여기도 보이고요. 이렇게 송이가 이제 전반적으로 비치기 시작합니다. 예, 또 주위를 보겠습니다. 또 이렇게 주위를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 이게 송이가 나왔습니다. 예, 이렇게 보이시죠? 자, 이런 식으로. 와, 이게. 자, 와, 이렇게 보이시죠? 이건 모시지 않겠습니다. 지금 한 6개 그물그물 들어있는데, 이렇게 보이시죠? 자, 이런 모습입니다. 일단은 이렇게 봤으니까요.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.
또 이렇게 주위를 열심히 보고 있는데, 이번에는 이게 굽두더기 같습니다. 야, 이게 송이가 끝나갈 때 이렇게 굽두더기가 이렇게 보이는 건데, 뒷면이 이렇습니다. 제가 볼 때는 굽두더기 모습입니다. 예, 조직도 그렇고요. 야, 이게 참, 참 신기합니다. 올해는 이 버섯이 정말 어렵습니다. 종 잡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. 와, 참 이게 참 무슨 조화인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예, 이 굽두더기는 그 송이가 끝나고 거의 그 파물에 다다랐을 때 그때 생성이 돼가지고 이게 마무리가 돼가는 버섯인데, 올해는 뭔가는 좀 참 정말로 어렵습니다. 예, 또 주위를 보겠습니다. 또 이렇게 주위를 보고 있는데, 아, 이번에도 이렇게 송이가 멋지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삼형제입니다. 예, 멋진 삼형제 송이. 와, 멋집니다. 자, 여기도 삼형제가 나와 있고요. 자, 이런 모습입니다. 또 열심히 주위를 보겠습니다. 예, 또 이렇게 이제 그 주변에서 송이를 모시고 보니까, 야, 이런 모습입니다. 아, 한 개는 상태가 상당히 좋고 나머지는 벌레들이 좀 많이 먹었습니다. 예, 올해 환경이 그렇습니다. 비가 많이 온 해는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다. 예, 그래도 너무 즐거운 토백입니다. 또 주위를 보겠습니다. 이렇게 모시고 보니까 와, 진짜 큽니다. 빛깔도 이쁘고 크기도 좋고, 예, 그렇습니다. 여기가 지금 그 안에 벌레 먹은 흔적은 보여도 아주 좋습니다. 올해 이렇게 이런 송이도 만나기가 참 힘든 그런 해입니다. 또 주위를 보겠습니다. 또 이렇게 주위를 보고 있는데, 아, 이번에는 송이가 제대로 된 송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와, 멋집니다. 예, 이렇게 멋지죠? 예, 이런 모습입니다. 예, 너무 반갑습니다. 이렇게 송이가 지금 능이 상태는 조금 적은 사이즈들이 좀 많은데, 예, 그래도 이렇게 송이라도 이렇게 보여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한 토백이입니다. 예, 그리고 올해는 지금 환경들이 좀 많이 이상합니다. 지금 아까 같이 그 굽두더기 버섯도 보이고 묘한 상황이 좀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산이 갑자기 이렇게 해서 낮에 온도가 떨어지면 안 되는데 모르겠습니다. 산 이 환경은 임의로 이렇게 짐작할 수는 없으니까요. 예, 올해는 또 구강자리도 중요하지만 생자리도 산행을 좀 많이 산행을 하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예, 오늘도 즐거운 토백입니다. 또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